코난쌤 들어가서 최근 영상 보고 요약해서 슬라이드로 만들어줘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슬라이드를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추가를 눌러보면 구글 캘린더 체크만 하면 바로 구글 캘린더에 있는 모든 정보들을 가져오고 또 읽고 쓰고 할 수 있습니다. 일정을 정리해서 시트로 만들어주라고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일정 정리가 끝났죠. 네이버에 있는 뉴스를 찾아서 좀 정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네이버 주요 뉴스를 한 페이지로 정리를 해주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알려준 선생님 코난쌤입니다. 오늘은 젠스파크 AI 브라우저가 나와서 이걸 사용해본 소감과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먼저 젠스파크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오른쪽에 보이는 젠스파크 브라우저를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아직은 맥만 지원하기 때문에 뭐 애플 실리콘이나 인텔 맥 버전에 맞게 다운로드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설치를 하겠습니다. 다운을 받았고 이제 이걸 복사해서 설치까지 했고요. 먼저 유튜브를 들어와 봤고요. 처음에 유튜브에다가 코난쌤 들어가서 최근 영상 보고 요약해서 슬라이드로 만들어줘 라고 했어요. 제가 이제 코난쌤 채널을 잘 찾는지 궁금해서 이렇게 요청했더니 생각을 해서 막 찾더니 이 중에서 적절한 영상을 3분짜리 영상을 찾더라고요. 그래서 슬라이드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하고 실제로 이제 젠스파크에서 가장 잘하는 기능인 슬라이드 생성을 시작하더라고요. 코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내용에 대해서 슬라이드를 생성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슬라이드를 만들어줍니다. 정리해서 내용들을 정리해가지고 만들어주고 그 링크까지 잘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이제 유튜브 내용을 요약하는 것뿐 아니라 슬라이드를 만드는 것까지도 함께 할 수 있고요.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크롬 기반 웹 브라우저이기 때문에 크롬에서 사용할 수 있는 웹 스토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기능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여기 데모 영상을 보시면 좀 나오는데요. 데모 영상에서 오토 파일럿 기능을 켜서 알아서 얘가 검색을 하고 이제 비교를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 기능을 사용해 보진 않았지만 이제 알아서 웹 브라우저 기능을 사용해서 하게 되고요. 지금 방금 보여드린 게 이제 MCP를 연결하는 건데 아마 Playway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MCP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내용을 긁어와서 정리해주는 형태로 작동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줌 같은 경우도 자동으로 일정을 만들어주고 노션에 정리해주고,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MCP를 쓰려면 클로드를 사용하거나 이제 커서 같은 경우를 사용해야 되는데 이제 젠스파크에서도 MCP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젠스파크 하나로 MCP에 있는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물론 연결한 것도 굉장히 쉬워졌고요. 자, 여기 보시면 기본적으로 트위터 X 컨텐츠를 가져오는 것, 그리고 Playway 브라우저 automation, local에 있는 파일을 찾는 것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추가를 눌러보면 구글 캘린더 뭐 드라이브, 노션 이런 걸 가져올 수 있더라고요. 특히 구글 캘린더 연결하는 게 사실 기존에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 기능을 자동으로 제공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체크만 하면, 구글 계정만 연결하면은 바로 구글 캘린더에 있는 모든 정보들을 가져오고 또 읽고 쓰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6월 일정을 정리해서 슬라이드로 만들어주라고 했는데 바로 슬라이드를 만들어 주더라고요. 근데 슬라이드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너무 코드가 많아서 좀 길어서 좀 귀찮아서 중간에 끊었습니다. 너무 길어서 그냥 일정을 정리해서 시트로 만들어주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걸 스프레드시트로 만들더라고요. 파일 생성을 하고 있는데 AI 시트라고 되어 있고 이제 여길 눌러 들어가 보면 새롭게 탭이 뜬 다음에 여기 이렇게 날짜, 시간, 일정명, 카테고리, 비고까지 정리해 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일정 정리가 끝났죠. 구글 캘린더 정리를 하고 계시면 이렇게 젠스파크에 내 일정 정리해줘라는 한마디 명령어 하나로 간단하게 CSV 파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MCP 서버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내가 사용하고 있던 MCP나 아니면 추가적으로 간단하게 필요한 MCP들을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전 여기에서 좀 몇 개 둘러봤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아직은 여기서 어떤 것들이 어떻게 작동할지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위에 있는 것들만 사용을 해봤습니다. 네이버에 있는 뉴스를 찾아서 좀 정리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이렇게 정리해달라고 하고 제목만 따서 시트로 정리해달라 했더니 얘가 알아서 local web search를 이용해서 이제 찾기 시작을 하는 거죠. 찾아서 여기 내용들을 다 긁어와서 이렇게 정리해줬습니다. 근데 이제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이미지도 가져와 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이미지도 생각하더니 시트에 추가해서 여기 지금 네이버 뉴스가 잠깐 시트에 떴었는데 탭에 이쪽 탭에 네이버 뉴스가 떴잖아요. 네이버 뉴스에서 가져와서 링크를 다 가져오는 거죠. 좀 생각하더니 옆에 새롭게 링크 탭을 하나 추가해 줍니다. 이렇게 이미지 URL이 추가가 됐고요. 자, 이제 웹페이지로 이걸 정리해줘 라고 했더니 바로 웹페이지를 만들어주죠. 이렇게 웹페이지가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미지와 제목 형태로 네이버 주요 뉴스를 한 페이지로 정리를 해주고 있어요. 네, 지금 이거 만드는데 저는 단 한 줄의 코드도 사용하지 않고 명령어를 3번 치고 기다리기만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명령어를 여러 번 치는 것도 귀찮아서 제가 이번에는 지금까지 작업을 한 번에 하도록 프롬프트를 만들어줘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프롬프트를 만들어 주는데요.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정해줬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복사해가지고 바로 붙여넣기만 하면 바로 네이버 주요 뉴스를 매일매일 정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직접 해봤습니다. 자, 지금 그 위에 있는 이 구체적인 프롬프트를 복사해서요. 네, 새롭게 이제 에이전트 하나를 추가하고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조금 기다렸어요. 좀 기다렸더니 1단계 수집을 하고, 그리고 2단계 데이터 시트를 만들고, 그리고 3단계에는 웹페이지를 만들겠죠. 이렇게 지금 웹페이지까지 한 번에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작성이 됐어요. 그쵸? 20건을 수집을 했고요. 들어가 보면 새 창에서 열기 하면 바로 주소로 들어갈 수 있고요. 누구나 이 주소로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페이지를 이메일 형태로 바로 보내면 간단한 뉴스레터도 만들 수가 있는 세상이 온 것 같습니다. 프롬프트를 한번 자세하게 보면 프롬프트는 네이버 뉴스 종합 정리 작업을 수행해 주세요. 1단계 뉴스 수집, 메인 페이지에서 헤드라인 수집, 썸네일 이미지 10개에서 15개, 2단계 데이터 시트 생성, 순번, 분야, 뉴스 제목, 언론사, 이미지 URL, 시간, 3단계 웹페이지 제작, 제목 어떻게 하라고 하고, 그리고 반응형 디자인, PDF 내보내기 버튼, 깔끔하고 현대적인 디자인, 최종 결과물로 뉴스 데이터가 정리된 시트, 시각적으로 보기 좋은 종합 웹페이지, 위 작업을 순차적으로 진행해 주세요 라고 마무리되어 있는 프롬프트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원하는 결과물을 얻었고요. 그 외에도 젠스파크 들어가면 여기에 도구 추가를 이용해서 MCP 서버를 추가할 수 있으니까요. 기존에 MCP 서버 연결이 어려워서 사용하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한 번씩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